요즘에 나오는 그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크리에이터들 박스 같은 거 얼굴에 쓰고 저 절반 풀었는데 들어갔어요 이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안 맞는 거 이런 것도 있어요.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GSAT 전문가 에듀윌의 박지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GSAT가 얼마 남지 않았죠? 오늘은 그것을 준비하는데 꼭 필요한 포인트들을 짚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GSAT 시험 특징을 좀 잡아드릴게요. 시험은요, 일단 수리논리 이십 문항 삼십 분 동안 진행되고요. 추리 파트 삼십 문항 삼십 분 동안 진행됩니다. 추리 파트는 한 문제라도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은 끝나는 겁니다. 난이도에 대해서 보통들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보통 합격자들 기준으로 난이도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의 난이도. 에스케이는 시험 구성이 좀 다르기는 하겠으나 난이도로 봤을 때 에스케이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십 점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기업이거든요. 에스케이랑 좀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괜찮겠죠. 여기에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오답 감점 제도 같은 것들인데요. 일 분 동안에 한 문제를 푸셔야 되는데 일 분 동안에 내가 푼 문제가 틀리면 난 일 분도 버렸고 점수도 버리게 되는 거예요. 오답 감점 제도가 있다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인지하시는 게 특히나 중요하죠. 감점 기준을 공개하지 않는 것이 어떤 것이냐라고 이제 질문을 하신 경우가 있었어요. 삼성의 인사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인재를 채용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인재라고 명확한 확신이 들었는데 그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아주 애매한 경계선에 있을 때가 있죠. 감점 제도를 적절히 활용하면, 물론 여기 감점 제도가 필기의 감점도 있겠지만 나머지 가점 제도에서도 역시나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반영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반영했었다라는 얘기가 예전에 있었습니다. 삼성은 명확하게 원하는 바를 가져갈 수 있는 시험 형태를 택했습니다. 세트형 문항인데요. 한 표에 두 문제가 들어가는데 한 문제가 해석형이고 한 문제가 연산형으로 들어가요. 연산형 문항이 전부 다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변별력도 있으면서 명확한 이 사람의 판단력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되거든요. 전체적인 틀로 봐서는 자료 해석 문항이 더 늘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온라인 시스템으로 변화하고 난 이후에 초기 모델보다 훨씬 더 응용수리 파트가 더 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연산력 준비 좀 잘 하셔야 되고요. 합격 커트라인에 대한 질문을 정말 많이 하세요. 그거 아시면 맞추실 수 있겠습니까? 합격 커트라인은 전체 문항수에서 정답률로 보시면 되는데 칠십오 퍼센트면 안정적이고요. 육십 퍼센트 후반대가 나오면 좀 마음 졸이셔야 될 겁니다. 어, 나는 붙었다! 다른 사람들한테 술 한잔 사시겠다면 칠십 퍼센트 중반이면 충분합니다. 영역별 과락이 존재하냐는 질문들을 하세요. 맞습니다. 영역별 과락은 존재합니다. 하지만 크지 않아요. 만약에 한 과목에 오십 점이 책정돼 있다고 할게요. 추리 파트를 오십 점을 받았습니다. 수리 논리가 백 점을 받았어요. 칠십오 퍼센트는 분명히 넘겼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과락 기준은 넘겼다라고 보겠지만 현실적으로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잖아요. 좀 더 많이 떨어지고 나머지도 백 점은 아닌 그런 상태일 거기 때문에 사실상 과락 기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면 이미 합격에서는 멀어진 상태거든요. 과락 기준은 그렇게 크게 생각하실 요소가 아닙니다. 시험이 어떻게 출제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대행사를 끼는 것이 일반적인 대기업의 형식입니다. 근데 삼성은 유일하게 본인들이 시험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어요. 연구원분들이 이 출제 과정의 오십 퍼센트를 참여하신다고 보면 되고요. 바로 직전 선배들 중에 흔히 말하는 빌런이죠. 시간 내에 전체 문제를 풀 수 없다. 하지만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바로 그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것이 아님을 직접 몸소 보여준 분들을 따로 이제 선발을 합니다. 삼성에 가면요, 그 앞에 가면은 어느 날 캐리어 들고선 좀 이렇게 파릇파릇해 보이는 분들이 줄 서서 서 있으면은 그분들이 응시자입니다. 그분들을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의 한도 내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하반기 GSAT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처음 하셔야 되는 거는요, 출제 유형을 반복해라. 주어져 있는 이론들, 알려진 개념들이 다 있고요. 그것들을 학습하시면 시험장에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고, 실제로 문제집을 푸실 때에는 최소 세 번 이상 그것을 기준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제 유형 학습의 연장선상인데요. 연산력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 연산력을 올린다라는 게 단순히 여러분들 어릴 때 눈높이에 맞춘 학습이라든지 뭐 빨간색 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보셨잖아요. 이런 것처럼 그냥 많이 풀어본다고 되는 게 아니라 많이 나오는 것들은 암기하셔야 되거든요. 암기해야 될 비율들을 외우지 않고 시험을 본다? 어, 그럼 절대 안 될 일이죠. 여러분들이 암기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비율들은 강좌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너무 당연한 거고 모두가 입을 모아서 얘기하는 건데요. 온라인 시험 체제입니다. 시험을 보기 전에 예비 소집일을 가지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사람들에게 겁을 주는 게 모니터 만지면 부정행위, 오 년 동안 응시 금지 이렇게 됐었거든요. 환경 자체가 다른 부분에 대해서 처음에 인지들을 많이 시켜줬었어요. 감독을 하시는 분들은 아홉 사람을요, 모니터에서 구분할된 화면으로 보시게 돼요. 영화 같은 거 보시면 무슨 국정원 이런 데 보시면 막 상황실 쫙 있잖아요. 그런 데처럼 모두가 모여서 보거든요. 모두가 똑같은 기준을 적용할 수밖에 없고, 조금이라도 기준에서 여러분들이 벗어나는 행위를 하시게 되면 나중에 불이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경험하셨던 그 어떤 시험과는 분명히 다를 것이기 때문에 시험 보시기 전에 최소 삼 회 이상 온라인 시험을 연습하시는 거를 저는 권장해 드리고요. 에듀윌에 있는 온라인 모의고사 충분히 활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가장 많이들 하시는 얘기가 이번 시험은 준비가 잘 안 됐습니다. 가볍게 볼 거고요. 다음 시험 때 무겁게 해보려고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채용 시장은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오 대 대기업이라고 하는 곳 중 단 한 군데 삼성만 공채를 진행하기로 했고, 온전히 신입인 여러분들은 모집 인원도 적은데 경력자랑 싸워야 되는 혹독한 현실에 내던지는 거예요. 한 턴을 넘길 때마다 여러분들이 받으셔야 될 무게감은 배가 아니라 제곱으로 늘어납니다. 빨리 준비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혼자서 준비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면 강남 에듀윌 아카데미 전국에 딱 한 군데 있는데요. 우리 에듀윌 아카데미의 문을 두드려 보시는 것도 충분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GSAT 합격도 에듀윌.
에듀윌.